민생 이렇게 망친 게 도대체 누군데 이렇게 적반하장하는 태도를 보이는 겁니까? 종합정책 질의 하루 하면 안 되고 이틀을 꼭 해야 한다고 하시는데요. 시간 끌기 외에 어떤 목적이 있는지 저는 의문입니다. 지금 이 상황에서 이틀이 주어지면 누구한테 무슨 질의 하시겠습니까? 윤석열 정권에서 임명한 장관들은 나 몰라라 출석도 안 하겠다고 하고 이틀 동안 질의할 만한 제대로 된 질의 상태가 지금 있는 상황입니까? 지금 민생이 벼랑 끝이라서 정권 바뀌고 장관도 임명되지 못한 상태에서 추경하는 특수 상황 아닙니까? 민생 이렇게 망친 게 도대체 누군데 이렇게 적반하장하는 태도를 보이는 겁니까? 이런 상황에서 정부에 대한 정책 질의 이틀이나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다는 것인지, 아니면 정말 질의가 아니라 그냥 새 정부의 추경안이 못마땅해서 시간이나 더 끌어서 방해하겠다는 것이 아닌지 저는 정말로 궁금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시간을 끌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들에게 갑니다.
내진당이 위헌정당으로 반드시 해산되어야 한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.